안녕하세요. 서울 강동구 둔촌동 월드메르디앙 올림픽파크 후분양 안내드립니다. 주거지의 최고 중요 포인트는 교통이라고 할 수 있죠. 월드메르디앙은 쿼드러플 역세권으로 네 개의 역이 동서남북으로 에워싸고 있어 교통 인프라가 확실한 최고의 아파트입니다. 그리고 또 중요한 학군, 강동구 최고의 학군지 둔촌동입니다. 선란초, 한상중, 둔촌중, 둔촌고 등 유명 학군이 자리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생활인프라도 뛰어납니다. 주변에 큰 병원이 세 개나 위치해 있고 강동성심병원도 도보권 위치하고 현대백화점과 아울렛 이마트가 근거리에 있어 이용에 편리합니다. 백일동 이 호 라인 남향으로 실제 평수 이십육 점 사육 평으로 방 세 개, 욕실 두 개, 서브룸 두 개, 거실, 주방, 다용도실, 드레스룸으로 이루어져 있고 남향과 동향을 적절히 배치하여 전 호실의 통풍과 채광을 최우선으로 하고 있습니다. 무상 풀옵션으로 입주가 가능합니다. 발코니 풀 확장 삼 단 중문 시스템 에어컨 네 대, 포도어 냉장고, 스탠드 김치냉장고, 한샘 주방가구 삼 구 인덕션 아일랜드 주방 후드 그리고 드레스룸 시스템 선반과 도어 등등 무상 풀옵션이 가득합니다. 삼 년 전 분양가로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입주 가능합니다. 그리고 주변 아파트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무서운 속도로 상승하여 현재 분양가의 두 배가 넘는 시세로 형성되어 같은 라인의 월드메르디앙 올림픽파크도 아주 큰 상승세를 기대하고 있습니다. 탄력적 잔금유예로 초기 자금 천만 원으로 입주 가능합니다. 동호수 지정하여 입주 가능합니다. 부동산과 금융전공자가 친절한 상담해드립니다. 일육팔팔 사사사구로 전화주세요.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